이번 시간에는 대분수 나누기 자연수를 계산하는 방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쌤이 분수 나누기 자연수 또는 분수의 나눗셈에서 항상 강조하는 거는 모든 계산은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라고 이야기합니다. 가분수로 바꾸어서 계산하시오. 자, 그랬을 때 3과 6분의 5를 가분수로 바꾸면 3, 6, 18이니까 18 더하기 5가 분자가 되고 분모는 6이라고 써서 자, 나누기 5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자, 그리고 얘는 6분의 23 나누기 5라고 쓸 수 있고, 자, 6분의 53은 23과 5가 나눗셈이 안 되니까 얘를 곱하기로 바꿔서 6분의 23 곱하기 5분의 1이라고 쓴 다음에 약분이 되면은 약분을 하고 약분이 안 되면 그냥 분모끼리 곱하면 됩니다. 분모끼리 곱하면은 30, 분자는 23. 그래서 정답은 30분의 23이 정답입니다.